네, 여기는 남대문 수입 상가 앞에 있는 일반 도로인데요. 알파 문고가 있는 건물이 앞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숭례문 수입상가 보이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한산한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남대문 메인 도로 중에 하나인데 되게 넓은 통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야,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좀 넘었는데 너무 한산합니다. 야, 사람, 시장에 이렇게 사람이 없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진짜 사람이 없네. 어, 어제보다는 사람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점심시간인데 이 정도 한산하네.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 되겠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토비예요. 밥 먹으러 나왔는데 어, 남대문이 너무 한가롭네요. 빨리 남대문 시장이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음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